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일 방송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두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고요. 자, 방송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역시 원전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원전주들이 상당히 양호한 흐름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지요. 아, 한국전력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들은 아, 거의 바닥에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아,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원전 협력 기대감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원전주의 흐름이 아, 좋은 흐름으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또한 우리나라 실질금리는 떨어지고 있죠. 인플레이션 정점에 온 듯 하고요. 어, 투자 심리 또한 개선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전산업입니다. 한전산업. 한전산업 보시면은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일봉입니다. 일봉상으로 이렇게 일봉 차트 이렇게 보시면은 완전히 바닥권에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중 바닥권이고요. 어, 사 일 연속 지금 외국인이 계속 매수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실적도 꾸준히 향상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어, 실적 또한 매출이, 어, 꾸준히 향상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순이익 또한 작년 대비 거의 두 배 이렇게, 어, 늘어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일봉 차트 보시면은요. 자, 드디어 아, 아래쪽에 그동안 역배열로 꾸준히 이렇게 하락을 하던 모습이, 아, 드디어 이제 멈추고, 어, 이제 상승으로 전환하는 모습이, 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어, 원전주들이, 어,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보시면은, 어, 지금이 아주 그냥 다 바닥권입니다. 바닥권, 바닥권에 지금 아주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자, 요 그 바닥권에 칠천육백 원 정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바닥권에서는 계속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해 봅니다. 조만간에 한번 조만간에 이, 어, 매물대를 돌파를 하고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매수가, 어, 유효해 보입니다. 주봉 보시겠습니다. 주봉. 주봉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 역시 자, 지금 바닥 찍고 바닥 찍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고요. 자, 그동안에 계속 이렇게 하락을 했죠. 자, 변곡점 지점, 현재 지점, 변곡점 지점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매물대 돌파 이제 하면서 한번 이렇게 쭉 추세를 전환해서 올리는 모습이, 어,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전력입니다. 한국전력, 한국전력. 자, 삼월 삼십일일 기관이 백이십팔만 주를 매도를 했어요. 자, 이 백이십팔만 주, 아, 굉장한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동안, 아, 사 일 정도 이렇게 꾸준히 매수를 하다가 갑자기 매도를 했고, 아, 이 매도를 했다는 얘기는 조금 우리 개인 투자자로서는 좀 뭔가 있지 않나, 아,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마도 이게 전기요금 인상과 관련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전기요금 인상 이렇게 미뤄져 있고 있는 상태에서, 아, 아마도, 아, 전기요금이 올라도, 올라도 아, 많이 이렇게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지금 전기요금 올리는 데서 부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전기요금 인상 보류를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 이 전기요금이 올리지 않고 그냥 갈 수도 있고, 올려도 살짝 올리지 않을까, 아, 이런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아마, 아, 매도에 치중하지 않았나, 이날 삼십일일 날 거래량이 막 터지면서 쭉 뺐습니다. 자, 요때가, 요때가 지금 일봉상으로 요때가, 아, 기관들에게 던진다면은 이때가 장기적으로 보면은 매수 기회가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 지금이 사실은 최악의, 아, 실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전기료를 아, 사실은 무조건 올려야 되는데, 아, 올릴 수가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어, 이 흐름이 굉장히 실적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어, 굉장히 지금 큰 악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어, 최소 일 년 이상, 아, 이, 삼 년 가지고 갈 생각으로 들어가신다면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제일 싸게, 최대한 싸게 저렴하게, 어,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올해 말 정도 가면은, 올해 말 정도 가면은, 어, 지금보다는, 어, 상당히, 어, 이 한국전력의 적자 폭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내년 정도 가면은 아마 영업이익, 어, 흑자로 돌아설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 전기요금 인상과 관련 없이, 관계없이 원재료, 원, 원자재, 원자재, 어, 가격이 어느 정도 이제 정상화로 돌아간다면은 지금 굉장히 급등해서 많이 올랐죠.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이 조금씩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원재료 가격들이 어느 정도 빠진다면은, 자, 이 한국전력은 다시, 어, 정상화의 길을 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언젠가는, 어, 이 영업이익이 수익이 나고, 어, 단기 순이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지요. 아니면은 이 적자가 계속 누적이 된다면은 이 회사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망할 수밖에 없는데 정부에서 손을 그대로 놓고 있을 수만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언젠가는 이 회사는 어, 수익이 난다 이렇게 보시고, 어, 길게 그날이 올 때까지 가지고 간다면은 지금은 최대한 최저가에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 길게 보셔야 됩니다. 한 이, 삼 년 들고 가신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어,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한전, 한전 기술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한전 기술. 아, 한전 기술. 자, 현재 흐름 이렇게 보시면은요, 오일선, 오일선이 지금 우상향에서 쭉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십일선 아래 이렇게 이십일선을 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육십일선 또한 우상향에서 이렇게 흐름이 꺾였습니다. 위쪽으로 향해 있고요. 구십일선과 백이십일선 다 이렇게 우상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정배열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 한전 기술은 아, 한 이십일선 근처에 오면은 강력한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근처에 오면은, 어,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일선에서 강력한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근처에 오면은 강력한 매수가 필요해 보이고요. 짧게 들고 가시는 분들은 한 팔만 원 정도, 어, 팔만 원 정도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게 들고 가시는 분들은 그냥 쭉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전기술 최근의 흐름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신한울 원자력 발전소 삼, 사호기 원자력 개통 설계 용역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 꾸준히 매수해서 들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투자자 동향 보시면은, 어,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들어가는 흐름입니다. 어, 한전기술 계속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 자, 한번 눌림 주고요. 자, 눌림 주고 드디어 다시 재반등하는 모습, 눌림 주고 재반등하는 모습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자, 그동안 계속 매도 세력이 이게 포진되어 있던 삼만 오천 원대, 삼만 오천 원대, 삼만 육천 원대 이 저항대를, 저항대를 돌파를 했죠. 돌파를 하고, 자, 그 이후에는 여기가 지지 라인이 구축이 되면서 여기서 지지를 강력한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 종목 역시 자, 우상향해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오일선과 이십일선 그리고 어, 육십일선, 육십일선, 구십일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이 종목들 아, 우상향에서 정배열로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은 어, 짧게 들고 가시는 분은 한 사만 원 정도, 사만 원 정도까지 보고 들고 가시고요. 어, 중장기 길게 가시는 분들은 그냥 쭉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한 사만 오천 원까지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고 가실 종목 한전 케이피에스에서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 어, 신한울 원전 삼, 사호기 취득 수주를 했죠. 어, 삼월 삼십일일 날 아, 기관이 삼십육만 주 매수했고요. 어, 외인이 어, 백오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대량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이날. 자, 이날 기고, 외국인과 기관이 대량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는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한 시점이고요. 자, 눌림목 만들어내고 쭉 올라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어, 짧게 들고 가시는 분들은 만 구천 원까지 들고 가시고요. 현재 시점은 어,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어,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어, 상당히 어, 지금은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일진파워 거래량이 폭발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폭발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이 종목 화려하게 부활을 하면서 자, 이제 나는 올라가겠다 하면서 신호탄을 쏘았습니다. 이 종목 역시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합니다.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이 종목이 어, 아래쪽으로 매도 물량이 쏟아질 때 어, 아래쪽에서 최대한 아래쪽에서 어, 내려오면은 어, 매수에 적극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잠깐 조정을 받을 때, 조정을 받을 때 매수 기회로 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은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해 보고요. 어, 지금 대량 거래가 한번 터졌기 때문에 자, 이제 하락은 멈췄습니다. 매도 물량이 포진되어 있었는데 자, 이 매도 물량을 소화를 어느 정도 이제 시켰고 돌파를 했습니다.
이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어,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다음 주 초 정도에는 일부 이렇게 매도 물량에 의해서 살짝 뒤로 밀릴 수 있겠지만은 그때는 매수 기회로 보시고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해 보이고요. 자, 그 이후로는, 그 이후로는, 아, 앞으로 우상향에서, 어, 아주 크게 돌파, 어, 아마도 사월 이십육일까지, 사월 이십육일 날 한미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아마도 이 종목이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짧게 만 구천 원 정도 이렇게 보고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진파워 들고 계신 분들, 어, 계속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의 그 원전주들은, 원전주들은, 어, 요번 사월 한 달간은, 아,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술입니다. 우리 기술. 자, 우리 기술 역시 최근에 그 외인들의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 종목도 이제 움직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에, 어, 이 종목 계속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계속 바닥에서 빡빡 기고 있었는데요. 자, 이 종목 역시 이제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자, 이 종목도 자, 지금 현재 가격 어, 때에서 이제 돌파를 하면은, 아, 현재 가격이 천사백육십오 원에 지금 종가로 끝났죠. 천사백육십오 원에 끝났기 때문에 다음 주 정도, 다음 주 정도 여기를 돌파를 해서 쭉 갈 수도 있고요. 현재 위치, 어, 현재 위치가 지금 매물대가 한 천사백구십 원에서 아, 천오백 원 정도, 천오백 원 정도에게 매물대가 포진되어 있는데, 자, 여기 돌파가 이루어진다면은 아, 적극적인 매수 필요해 보이고요. 자, 여기서 돌파가 안 되고 살짝 밀린다, 밀린다 싶으면은 아래쪽에서 한 천사백 원 정도의 매수 기회를 보시고 아래쪽에서, 어, 계속 모아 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도 역시 곧 위쪽으로, 어, 슈팅이 나오면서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예상이 됩니다. 자, 우리 원전주 가지고 계신 분들 그동안에, 아, 오랫동안, 어, 다른 종목, 어, 많이 움직일 때 이 종목들 안 움직였죠. 자, 이제 원전주가 움직일 수 있는 그 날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사월, 사월 첫째 주부터 시작해서요. 아마도 이 종목들 움직일 것으로 보이니까요. 그동안 가지고 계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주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